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회복의 기쁨을 누리며 보혜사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셋째 주일 양천교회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지난 소식입니다. 지난주 행복전도대가 말씀과 기도를 시작으로 모임을 가졌습니다. 지난주는 일 구역에서 수고해 주셨고 이번 주는 이 구역에서 함께 하실 예정입니다. 지난 목요일 서울 남노회 임시노회 및 총대 모임이 본 교회에서 있었습니다. 예배를 드림으로 시작하여 각 임원회 및 총대 모임으로 노회 일정이 진행되었습니다. 식사와 간식을 준비해 주신 여성교회 분들과 행사를 위해 수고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금주의 주요 소식입니다. 걸을 때마다 숨 쉴 때마다 성령 충만이라는 주제로 유월 성령 캠페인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기도온 운동과 예배 플러스 운동에 성도님들의 적극적인 참여 바랍니다. 금요 성령축제 특송이 두 주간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십삼 일과 삼십 일에 권사 중보기도대 정병단에서 하십니다. 상반기 새가족 환영회가 이십사 일 토요일 오후 다섯 시 본교회에서 진행됩니다. 참여 대상은 상반기 새가족, 교역자, 당회원, 새가족부, 전도자, 해당 구역장 및 남녀 선교회 회장입니다. 이십오 일 다음 주일 오후 한 시 삼십 분에 구역연합 예배를 드립니다. 말씀은 방성수 목사님이 전하십니다. 제사십칠 회 남신도회 전국대회가 칠월 십팔 일부터 이십 일까지 강원 횡성 윌리힐리 파크에서 진행됩니다. 참가 신청은 오늘까지 장남원 장로님께 하시기 바랍니다. 원활한 주차 관리를 위해 로비에 비치된 등록표를 참조하여 기재 바랍니다. 모임 안내입니다. 양천 에프씨 모임이 매주일 오후 네 시 고촌 실내구장에서 진행됩니다. 엘리야 중보기도대 모임이 매주 토요일 오전 열한 시 삼십 분 청소년 부실에서 있습니다. 전교인 일백 독 대행진 목숨 걸고 성경 읽자 운동이 진행 중입니다. 지난주는 김은분 집사님 오 독, 윤난숙 권사님 삼 독, 장남원 장로님, 최상본 권사님이 각각 이 독, 박영화 권사님이 일 독 하셔서 현재 총 사십육 독입니다. 행정 안내입니다. 온라인 헌금 안내는 주보를 참고 바랍니다. 교회 주차 시 주중에는 교회 주차장 안쪽 주차콘 자리에 하시고 주일에는 교회 및 도요타 주차장에 하시기 바랍니다. 담임 목사님 동정입니다. 이십 일 화요일에 당 회원과 건축 세미나에 참석하시고 이십이 일 목요일에는 노회 임원총회에 방문하십니다.
교우 소식입니다. 오늘 식사 섬김은 박상래 원로 권사님 가정에서 범사에 감사함으로 드리셨습니다. 우정필 김현순 권사님의 따님이신 우경아 성도님 가정에서 출산을 하셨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성령이 함께 하시는 한 주 되시길 기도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셋째 주일 양천교회 소식을 모두 마칩니다.